과일마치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This is what I've been waiting for. This right here.
엄청 글로벌했구나 마요님. 히로아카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なるべく近くでありったけを全力でかかってこい。緑谷、ありがとな。
개쩔어 진짜. 마요님 간냐님 천원 후원, 아, 마요님 가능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
雷の呼吸、一の型、霹靂一閃。
아니 머리 좀 이쁘게 잘라드리지. 잔디머리 기영이처럼 잘라놓으면 어떻게 저거 합성할 때 좀 이쁘게 좀 잘라주시지. 머리가 기영이잖아. 마짱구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뭐지? 이것도? 겁나 기대되는데?
도전! 아 씨발 망했다. 다시 해야 돼. 딱대 씹년아. 간다 도전! 오? 오?
아니 존나 잘 만들었잖아. 뭐야. 아니 엔딩도 완벽하잖아. <laughs> 마요님 죄송해요. 저 한 번만 다시 볼게요.
도전! 아 씨발 망했다. 다시 해야 돼. 딱대 씹년아. 간다 도전! 오? 오?
아니 내가 웬만해서 돈에 돈에 받은 것만 볼라 그랬는데 안 돼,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미안해요 마요님. 이건 좀 버티려주고 싶어.
エスオーなんてクソゲーの記憶もらったっていいじゃないか。お前の強さの正体はこれか。ちくしょう。
<laughs> 왜 맨날 죽는 거야 왜? 마요님 도대체 직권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직권님한테 도대체 무슨 짓을 했길래 이게 나온 거예요 도대체?
아직도 절 못 믿으십니까?
ちょっと、そんなことしたらあんたの剣が折れちゃうわよ。
야, 봐봐. 남은 한 번, 어? 녹화방으로 그냥
<laughs> 아니 뭐랜 거야? 대리강화 했는데 노파방, <laughs> 노파방으로 지르셨어? <laughs> 깨졌는데요. 만해봉 일공팔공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뛰어다녀봐, 벌레들아!
아니 등장인물 다 마이온님이야 왜? 살려줘. 마이오 카운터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影分身の術。
기대 안 하셔도 네, 안 하셔도 됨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개답답해! 아! 씨발 뭐야 이거!
아직 멀었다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누구랑 싸우는 겁니까 지금? 어이, 어인인가? 마요님 누구랑 싸우는 거야? 왜 맨날 지는 건데? <laughs> 마요님 왜 맨날 지고 맨날 죽는 거야? 엑조디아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내가 뽑은 카드는 본인들 엑조디아! 엑조디아라고? 다섯 장의 카드가 모두 모였어!
괜찮아! 전부 풀어줄게.
마펀맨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와 진짜 잘했다 합성 이번 건 진짜 얼굴 위치 한 번도 틀어진 적 없어. 이거 원작이라 해도 되겠다. 이번 거는 진짜 얼굴 틀어짐이 하나도 없었어. 마아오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번 건 또 뭐야?
너는 날 모두 날 야, 괜찮아. 그래, 너는 날 언제까지 즐겁게 할 모두 날 슬프게 해. 야, 괜찮아. 전부 풀어줄게.
야, 양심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 뭐 육만 원이야. 뒤질래? 어디 살아요?
어, 제가 삼만 원에 친구를 팔 사람으로 보여요? 야, 빨리 일어나.
아, 뒤질래? 널 위해서 내가 이걸 해줘야.
어, 해야 돼. 삼만 원을 위해서. 이엑스 쓰겠습니다. 갑니다!
<laughs> 팔았잖아 지금 마요님. 팔아버렸는데 삼만 원에. 소아원 원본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와, 뭐지 이거? 아, 기대된다 이제는. 오, 멋있어. 무슨 애니지 이거? <laughs> 아, 훅 들어오지 말라고. 소드마스터 길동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간만에 다른 거 영상 나오나 보다 좀. 이거 뭐 종로 막 이런 거 하겠지?
멈춰라!
아니잖아.
이건 또 뭐야? 저질 춤이나 추는 녀석 아니야?
뭐 저질? 오리야, 너 오늘 저질 맛 좀 봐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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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는 걸! 야! 야! 잘 가거라 저질아.
어, 어, 씨발 밤이라서 웃으면 안 되는데. 투디 세계 최강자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광대 아파 이제 죽을 것 같아. 아니 이번 것도 편집자님이 하셨나? 얼굴 틀어짐이 한 번도 없는데? 아니 방금 거 원펀맨 저거 또 편집자님이 하셨나? 얼굴 틀어짐이 한 번도 없었어. 엄청 고수의 냄새가 났어 방금 거. 악덕 사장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노예의 손으로 되찾다니. 손을 댈 자격도 고개를 들 자격도 없는 노예 주제에. <laughs> 보았느냐 녹서스, 신께서 왕관을 되찾아주셔.
직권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자, 아, 잠깐!
ニコニコニー。あなたのハートにニコニコニー。笑顔を届ける矢沢ニコニコ。ニコニーって覚えてラブニコ。
아니 니코 뒤, 뒤통수 보는데 벌써 예측은 했는데 훅 들어오긴 한다. 와, 씨. 직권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クロスレンジは私の領域。そこを逃げ出してどこで戦うというの。
これがこの戦いの場に上がってくれた東堂さんへの誠意、そして僕自身の挑戦だ。
아, 아니 잠깐만요. 화면 가까이 클로즈업 되지 말라고.
これが仕組まれた決闘だろうともうどうでもいい。
私は学園ナンバーワンの座を守りたいんじゃない。
僕は己の全てをかけてこの誇り高い騎士に勝ちたいだけ。第七飛剣来光
来キ
極限の一瞬を。
왜 맨날 죽는 거야 마요님. 아 예상은 하는데 예상을 해도 어떻게 웃음을 못 참겠어 저거는. 직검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후, 마음의 준비됐어. 이번에 안 웃을 수 있어.
왜 던지는 겁니까? 잡아먹어줄까? 천박한 것들을 천박하게 모두 날 슬프게 해. 잡아먹어줄까? 그래서 없애버릴까? 괜찮아.
아니 이기고 있었잖아. 왜 또 죽지 말라고.